와, 대박. 지금 뭐지? 모자란 애들 갖고 왔어. 갖고 왔는데 그 뭐죠? 마취약이랑 갖고 왔는데 지금 카르노가 저 앞에 와 있네? 대박. 우리 애들 때리면 안 되는데? 카르노를 taming을 하려면 화살. 어? 잠깐만. 화살이 열두 발밖에 없어. 만들 수, 어, 저, 잠깐만. 만들 수 있나? 백 발? 잠깐만. 난리 나네, 이거. 어, 만들 수 있네. 백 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카르노까지. 와, taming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여기, 여기, 여기는 못 올라오니까 여기서. 그렇지. 넌 날 봤지, 지금. 근데 못 오지. 넌 날 봤지만 올 수가 없어. 너 어디 갔니? 자, 일로 와. 아우. 가만히 좀 있어라, 야. 뭐야! 말도 안 돼! 야, 일로 와! 이거, 이거 어떻게 올라, 어떻게 올라왔어? 일로 와, 일로 와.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된다고, 타야 된다고. 아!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오! 와, 말도 안 돼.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 미친놈이? 와, 여기, 여기 더 높은 데로 가자. 와, 완전. 와, 미쳤네, 저거. 사기 아니냐? 여기를 어떻게 올라와? 오우씨. 여기는 못 올라오겠지. 일로와, 어딨어? 와, 미쳤다. 아! 그렇지, 꼈어. 넌 죽었어, 임마. 아, 왜 이러는데? 여기는 못 올라오겠지? 아, 얘가 말도 안 되는 데로 올라와가지고. 아이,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바보야. 아, 이거를 높은 데서 잡아야 되는데. 왠지 여기는 그냥 올라, 여기도 그냥 올라올 것 같은데, 이거? 쟤가 얘가 커서.
아이, 뭐야 이거. 잠깐만. 얘 설마 마비 수치? 어, 괜찮지? 아, 이거 무서워서 공격을 할 수가 없네. 여기 올 수 있니 너? 어! 뭐야! 말도 안 돼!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와, 진짜 미쳤다, 얘. 아니, 못 올라온 데가 없어, 얘가. 여기는 못 올라오겠지. 아니, 활도 다 고장나고, 이거. 미치겠네? 이거 활도 수리를 못하나? 아, 미쳤어. 섬유가 부족하네. 얘 어딨어? 얘 또 어디 갔어? 와, 진짜 얘는 엄청 활개치고 댕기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얘를. 오만 대를 다 올라오니까 얘가. 가만히 있으면 돼. 어딨어? 얘 어디 갔어? 와, 참. 아, 지금 쟤를 태밍하는 건 너무 진짜 무린가? 섬유. 이거 우리 애들도 좀 지켜봐야 되는데. 얘 어디 갔어? 와, 난리 났다 진짜. 아, 쟤 아직 역부족인가 봐. 쟤를 하기에는. 일단 얘네 기절 안 깨게만 해놓고. 어디 갔어? 저 아래, 저기 있네. 와, 하.
어, 다행히 아직 안 깼고. 지금 여유롭게 이걸 볼, 그게, 그게 안 되네. 얘 또 어디 갔지? 얘가 기동력이 어마무시해. 아, 참. 이런 데서 한 대씩 때리고 도망가야 되나? 얘는 또 뭐야 이거? 아, 무서운 애잖아 이거. 지형이 높은 데가 없어, 높은 데가. 얘를 유인을 하자. 일로 와봐 너. 나 때리고 싶지? 일로 와봐. 그렇지, 일로 와. 떨어뜨리자. 일로 와. 아이, 또 안 오네. 엄청 영악해졌다 애들. 하긴 절벽인데 실제로는 오겠어? 어, 어. 일로 와봐. 나 잡고 싶, 나 공격하고 싶지 않아? 얘 뭐야 이거? 무슨 또 말벌까지. 이 벌들이 혼날라고. 야, 내가 프테라야 임마. 그렇지. 프테라 올려주고. 아, 얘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쪽으로 유인하면 되겠다. 오오오 오. 오케이 오케이. 좋고 받고. 일로와 일로와. 요 밑으로 유인하고. 더 더 더 더. 여기서 나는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지. 아, 뭐야, 절로 가. 중요한 시점이야 임마. 절로 가라고. 오케이, 꼈지 지금. 오케이. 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이거야 이거. 할 수 있어. 그렇지, 꼈다. 아니, 안 꼈나? 왜 이렇게 안 맞냐? 와. 아니, 내 이게 화살이, 아, 더럽게 안 맞네. 아이, 참. 뭔 소리야. 아, 뭐야, 이건 또. 아, 미치겠네, 이놈들.
집중을 못하게 하네, 애들이. 이게 이쪽으로 돌아오면 안 되는데? 와, 애가 다시 또 이쪽으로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 와, 진짜 얘 천방지축 장난 아니다. 아! 이 또 무슨 랩터야 또. 아니, 살짝. 와, 진짜 잡기 너무 힘드네. 일로와. 랩터는 잡을 수 있겠다. 랩터는 여기서 잡을 수 있다. 일로와. 일로 와라. 일로 와보렴. 뭐야, 테크, 테크야? 오, 오, 오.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넌 나한테 잡힌다. 너는 내가 잡을 수 있어. 아, 아, 그새 또 어그로가 풀렸네. 와, 이거 잡기가 너무 어렵다. 완전히 멘탈 붕괴야. 너무 어려워. 여기는 될 수 있지 않, 않을까? 여기, 올- 여기, 여기 올라올 수 있을까, 얘가? 요 뒤로 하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레벨도 높은 것 같아. 공격력이 엄청 세 보여, 얘가. 한 대 치고, 어그로 끈 다음에, 그렇지, 여기다. 여기에 내린 다음에, 어딨어? 얘 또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아우, 그렇지. 오케이. 됐다. 아우, 아우, 이거, 이거. 얘를 아래쪽으로. 여기다가, 여기다 내려놓고. 뭐야? 쟤 기절한 거야?
어, 그렇네? 쪼렙인가? 아, 십사짜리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쪼렙이라도 하나 하자. 아, 거기. 아, 십삼은 너무 쪼렙인데. 아까 애들 엄청 잘 잡던데? 오케이. 랩터 한 마리. 와, 저 카르노를 못 잡은 게 너무 한이 되네. 이쪽 어디 있나? 얘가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활동적이라서 반경이 엄청 넓어. 어디 갔는지 찾지도 못하네. 그래서 보이지도 않네. 위에서 봐도 보이지가 않아. 여기 나무가 너무 많아. 일단 카르노는 됐고, 여기 랩터랑 그래도 테크네, 테크. 테크 랩터. 약간 이게 기계식으로 되네. 어이구, 빠르구만. 효과도 좋고. 일단은 너로 만족한다. 어이구. 어, 좋아, 좋아. 이거랑 랩터랑 얘네 마무리하는 걸로, 얘네한테서 일단 만족하는 걸로 해야겠다. 오케이, 거의 다 돼가고. 스테고가 엄청 오래 걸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랩이 높고 애가 좋아서 그렇지 뭐. 그지? 다, 그나마 다행인 건 저거 아까 걔를 잡지는 못했지만 대신에 우리 애들을 때리지도 않았다는 거. 오, 여기 트리케가 좀 있네. 오! 수컷 칠십이야. 와, 여기가 노다지구만. 잠깐만. 너는 뭐니? 몇이니? 수컷 삼십육. 오, 수컷 칠십이. 아, 얘까지 해야겠다. 와, 대박, 대박. 잠깐만. 아, 아, 얘도 이거 발로 잡을 수 있나 보네. 트리케. 그러면은, 어딨어? 우리 애들 어딨지? 어, 여기랑, 어어, 여기 됐다. 벌써 됐네. 빠르다, 빨라. 어이구, 오, 이십으로 바로 올랐고, 좋고, 좋고. 잠깐만. 얘네를, 얘를 잡을 수가 있나?
여기서 잠깐만 있어봐봐. 뭐야 이거? 뭐야? 아, 배고프다고? 랩터는 못 잡나 보네. 얘가 작아갖고. 아, 못 잡네, 못 잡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다. 너는, 어? 스테고도 됐다. 일로와, 따라와. 중립으로 하고 따라오고. 스테고야, 태고. 우와, 레벨 백사십육이야. 대박. 하고 됐고, 어, 따라오고 둘 다. 둘 다 나를 따라와. 와, 이렇게만 있어도 죽진 않겠네. 자, 따라오세요. 자, 그렇게 높이 안 날게요. 저기 가서 얘까지 데리고 저 트리케를 taming을 하는 걸로 하자. 그리고 우리 본진으로 복귀. 점점, 뭐야 이거? 잠깐만, 좆됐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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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는다, 죽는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기 카르노가 있네. 일로와, 일로, 일로 오라고. 바보야. 카르노 있잖아. 일로와, 일로와. 어, 일로와. 카르노가 저기 있잖아. 와, 난리 났네. 아, 저놈을 저걸 죽여야 되나? 그럼 결국에는 잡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네. 프테라노돈, 너도, 아니, 어, 너무 가까이 있어. 얘가 빨리 돼야 돼. 얘가 지금 빨리 돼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예술이고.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글로, 글로 가지 마, 일로 와. 어, 좋았어. 백십이. 좋아, 좋아. 이렇게 세, 이렇게 세 마리면 백 퍼센트 쟤랑 싸우면 랩터만 죽을 텐데. 아, 일단은 여기까지. 어, 저 가깝다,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